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한 지금 한국의 미사일 체계는 지난 십여 년간 눈부신 변화를 거듭해왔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도 가장 중요한 변화를 상징하는 이름이 바로 현무 시리즈입니다. 그 중에서도 현무 원비는 단순한 업그레이드 모델을 넘어 한국형 전술 유도무기 체계의 실질적인 세대 교체를 상징하는 모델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Auto Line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바라본 현무 원비의 최신 개요와 변화, 그리고 한국의 전략적 흐름 속에서 이 무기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군사 기밀이나 민감한 수치가 아닌 일반에 공개된 정보와 분석을 중심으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현무 원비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현대 한국 미사일 개발의 흐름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초창기의 현무 마이너스 일은 기본적으로 외부 기술 협력을 통해 만들어진 플랫폼에서 출발했습니다. 이후 한국은 단계적으로 독자적인 유도기술, 추진체 기술, 항법 시스템을 확보해왔고 그 결과물들이 현무 이, 현무 삼, 그리고 다양한 변형형에 반영됐습니다. 그 가운데 보통 상대적으로 덜 주목받았던 단거리급 개량형이 바로 현무 원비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현재 이 미사일은 전술적 중요성에서는 결코 가볍게 볼 수 없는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이유는 매우 단순합니다. 짧은 사거리의 유도무기는 가장 많은 상황에서 가장 즉각적으로 사용 가능한 플랫폼이며 고정밀 능력을 갖출수록 국방전략에서의 가치가 급상승하기 때문입니다. 현무 원비는 기존 현무 마이너스 일이 베이스를 유지하면서도 유도 정밀도가 향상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대 중반을 거치며 한국의 유도체계 전반이 디지털화되고 센서 기술이 강화되면서 현무 원비 역시 이러한 체계 개선에 영향을 받은 것으로 평가됩니다. 항법 알고리즘 개선, 안정화 제어 능력 향상, 플랫폼 간 연동성 확대 등은 현대 미사일에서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요소이며 현무 원비는 이러한 현대화 패키지 덕분에 초기 모델보다 훨씬 안정적이고 대응력 있는 무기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한국군이 최근 수년 동안 강조해온 정밀 타격 능력 강화 전략에 발맞추어 고정 목표물에 대한 정확성을 강화하는 것이 주요 개량 목표였다는 점은 여러 분석가들이 공통적으로 언급하는 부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들어서면서 현무 원비는 비록 현무 마이너스 이나 다른 최신 전략 체계처럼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무기는 아니지만 전술 환경에서는 매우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평가가 나오는 근거는 단순합니다. 현대 전장은 장거리 전략 무기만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전장 접근 거부, 전술지역 안정화, 초기 제압 능력 확보 등 다양한 작전 시나리오에서 가장 실질적이고 즉각적으로 활용되는 자산은 종종 단거리 혹은 중거리 전술 유도무기입니다. 현무 원비는 바로 이 영역에서 탄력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무기이기 때문에 한국군 내에서도 운용 가치가 높습니다.
또한 이미 오랜 기간 확대된 물량 기반 덕분에 운용 노하우가 충분히 축적되어 있고 유지 관리 체계가 안정화되어 있다는 점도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한국군은 각 미사일 플랫폼 간 연결성을 강화하는 통합지휘 체계를 지속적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 체계는 단순히 발사 명령만 하달하는 방식이 아니라 실시간 정보 공유, 표적 재지정, 다종 무기 간 데이터 연동까지 포함하는 복합적 네트워크입니다. 이러한 체계에서 현무 원비는 전술 레이어를 구성하는 핵심 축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고가의 전략 무기와 달리 대량 배치가 가능하며 모바일 플랫폼을 기반으로 빠르게 위치를 전환할 수 있어 위기 상황에서 다양한 지역에 유연하게 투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무 원비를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바로 이동식 발사 플랫폼입니다. 현무 계열은 대부분 트럭형 발사 차량 티이엘을 기반으로 운영되며 이는 기동성과 생존성을 극대화하는 데 매우 큰 장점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한국군의 TEL 플랫폼은 이전보다 훨씬 정교하고 안정적인 기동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디지털 통제 장비를 통해 발사 준비 시간이 단축되었습니다. 현무 원비 역시 이러한 현대식 TEL 기술의 혜택을 충분히 받고 있으며 전술적 상황에서 즉각적인 대응력을 갖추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고정식 시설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점은 생존성 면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이며 이러한 기동성은 미사일 전력 전체의 실효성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한국은 주변국들의 군사환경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방위체계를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하고 있습니다. 장거리 미사일, 초음속 순항체계, 극초음속 기술, 무인 전투체계 등 다양한 미래전력 개발이 병행되고 있지만 단거리 전술 유도체계는 여전히 가장 현실적인 작전 전력이라는 점에서 꾸준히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현무 원비의 위치는 바로 이 균형점에 존재합니다. 즉, 한국형 전략미사일 체계가 점점 고도화될수록 그 토대가 되는 전술급 유도무기들이 더욱 안정적이고 다양하게 구성될 필요가 있습니다. 현무 원비는 이런 맥락에서 독자적인 전략 가치뿐 아니라 전체 방위망을 구성하는 구성요소로서의 중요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많은 분석가들은 현무 원비가 앞으로도 개량 기회를 계속 갖게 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기술 자체가 꾸준히 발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한국은 최근 인공지능 기반 항법 알고리즘, 전술 데이터 분석 기술, 표적 자동 파악 기술 등을 연구 중이며 이러한 기술들은 차세대 미사일뿐 아니라 기존 미사일 개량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현무 원비도 디지털 기반 현대화 프로그램의 일부로 계속 업데이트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처럼 서비스 중 개량, service life upgrade 방식은 훨씬 경제적이며 대량 운용 플랫폼에 특히 효과적입니다.
현무-1B가 바로 이 전략의 핵심 수혜 플랫폼 중 하나입니다. 현무 원비를 단순히 하나의 미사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한국의 전체적인 미사일 생태계 속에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무 이는 중거리 전술탄도미사일로서 훨씬 높은 화력과 사거리를 제공하지만 그만큼 비용과 투입 조건이 높습니다. 현무 삼는 순항미사일 계열로 정밀타격 플랫폼 역할을 담당합니다. 그 사이에서 현무 원비는 대량 운용이 가능한 정밀 전술미사일이라는 틈을 채우고 있으며 이 역할은 다른 미사일들이 대체하기 어려운 독자적 가치입니다. 즉, 현무 원비는 특정 영역에서 압도적인 스펙을 자랑하는 미사일이라기보다는 전술환경에서 가장 실질적이고 빈번하게 쓰일 수 있는 전장 맞춤형 플랫폼으로 평가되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기준으로 한 한국의 방위전략 변화도 현무 원비의 중요성을 다시 조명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한국은 최근 몇 년간 선제적 대응 능력, 초기 제압 능력 강화, 통합 공격 체계 등을 강조하고 있는데 이러한 전략 환경에서는 신속성과 기동성이 결합된 전술 유도 체계가 필수입니다. 높은 위협 상황에서 전략 무기만으로 대응할 수는 없습니다. 즉각적 대응력을 갖춘 전술급 무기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야 하며 현무 원비는 이러한 대응 구조의 필수적 계층을 구성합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 현재 한국군의 지상전력 구조 개편 과정에서 기존 자산들의 디지털 업그레이드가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는 현무 원비 운용체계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현무 원비를 둘러싸고 해외 분석기관들 역시 여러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분석은 신형 전략무기만이 주목받지만 실제 작전 효율을 결정하는 것은 전술급 자산의 안정성이라는 공통된 관점을 보여줍니다. 단거리 정밀타격 체계는 현대 전장에서 가장 광범위하고 기본적인 도구이며 어떤 국가든 방위 전략을 운영할 때 이 계층의 무기를 단단하게 구성해두어야 전략 무기들도 그 위에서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현무 원비는 바로 이러한 전술 기반 안정화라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으며 그 의미는 단순히 사거리나 탄도 중량 같은 스펙을 넘어선 전략적 실용성으로 확장됩니다. 또한 현무 원비가 앞으로도 장기간 운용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관련 보급 체계와 유지관리 체계 역시 안정성 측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미 충분한 운용 기간을 통해 검증된 플랫폼이라는 점은 단기적인 실전 신뢰도를 높여주며 신형 미사일 개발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초기 시행착오를 보완하는 역할도 수행합니다. 한국이 향후 몇 년간 새로운 전략미사일 개발에 집중하더라도 현무 원비는 그 기반을 지탱하는 전술 자산으로서 안정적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 형 현무 원비에 대한 최신 전망을 정리해보면 이 미사일은 단순히 과거 자산의 잔존물이 아니라 앞으로도 지속적인 가치가 인정되는 핵심 전술 플랫폼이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특히 이 미사일이 한국군의 전장 맞춤형 전술 유도체계 위중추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는 점은 많은 국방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신형 무기 개발이 급속도로 이루어지는 지금 같은 시대일수록 검증된 플랫폼의 안정성과 지속 운용 능력은 점점 더 중요한 가치로 자리매김합니다. Auto Line 시청자 여러분, 오늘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바라본 현무 원비의 최신 개요를 바탕으로 이 미사일이 어떤 전략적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앞으로 한국의 미사일 체계가 어떤 방향으로 발전하게 될지, 그리고 현무 시리즈가 어떻게 진화해갈지 많은 관심이 집중될 것입니다. 새로운 기술의 등장과 국방 전략의 변화 속에서도 현무 원비와 같은 전술 자산의 현대화는 계속될 것이며, 이는 한국군 전체 전력 구조의 안정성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한국형 무기체계 혹은 최신 기술 흐름을 다루며 여러분께 더 깊이 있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Auto Line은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대한민국 군사기술과 미래전력의 흐름을 계속 탐구해 나가겠습니다.